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의 로우입니다. 2022년 8월 1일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8월 1일이니만큼 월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으로 보시면 제가 이렇게 레인지를 좀 그려놨는데 8월이 시작된 만큼 7월 달에 지금 상태로 만약에 이 월봉이 마무리가 된다면 이 월봉 몸통의 중심값인 2850만원까지의 눌림이 나올 수 있고 위로는 3400만원부터 4060만원까지의 상승 레인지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위에서 보시면 하락 3번, 상승 2번, 하락 3번, 상승 2번이 나올 차례로 8월 달에는 양봉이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. 근데 그 양봉이 만약에 이 음봉을 장악하는 음봉 장악형 양봉이 나온다면 9월 달부터는 새로운 패턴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. 하락 패턴이 마무리되고 상승으로 가는 9월 달의 신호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양봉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 중심값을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이 중심값이 3,300만원 부근인데요. 이 몸통을 돌파하지 못하고 눌린 후 이 2,850만원을 깨고 2,620만원까지는 괜찮지만 혹시 그걸 깨고 이 몸통을 깨게 된다면 한 번 더 바닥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8월달이 엄청 중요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주봉으로 보시겠습니다. 주봉으로 보시면 하락세경 삼각수렴을 이탈했다가 다시 몸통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번 주에 3,250만원을 딱 찍고 지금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패턴으로 봤을 때는 이 월봉의 이 막내의 외봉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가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레인지로는 위로는 3,680만원, 밑으로는 2,650만원까지의 레인지가 있고 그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지만 제가 이 거놨던 3,200부터 3,450만원을 빠르게 탈환을 해주어야 이 다음 주봉이, 그러니까 8월 첫째 주 말고 8월 둘째 주봉이 여기 상단을 노크하는 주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이 레인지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봉으로 보겠습니다. 일봉으로 보시면 5,800만 원을 찍고 2,380만 원까지 내려왔던 레인지의 박스권을 그대로 하나 복사해서 넣었을 때 중심값 부근에서 이 중심값의 중심값 라인 3,200만 원을 살짝 돌파했고 노크를 해줬어요. 하지만 완전히 몸통이 넘어가서 돌파로 보긴 어렵기 때문에 8월 초에 약간의 흔들림이 일봉상으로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레인지가 2,950만원 그리고 2,800만원이 보이는데 그 레인지 안에서 이 눌림이 마무리가 되고 상승을 이어간다면 8월 달에는 이 박스가 끝나는 9월 10일 기준으로 했을 때 9월 10일까지는 4,070만원까지 레인지를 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. 하지만 이 중심의 중심값에서 만약에 이 박스권을 빠르게 올라와 준다면 상승은 좀 더 나올 수 있지만 4,070만원이라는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아직은 눌림에 대한 반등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말씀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눌리면 매수하는 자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4시간 봉입니다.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상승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지금 막내는 바닥, 둘째, 셋째는 하락 추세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8월달이 들어서면서 갑자기 큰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4시간 봉에서는 3천만 원까지의 레인지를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4시간 봉을 보는 것보다는 주봉과 일봉의 패턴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달 8월 시작은 주봉과 일봉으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3200과 3450만원, 만약에 더 overshooting이 나와서 3600만원이 넘어간다면 일단은 조금은 정리를 하고 지켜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